정결케 하는 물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17절로 19절 말씀을 제가 읽어봐 드릴게요. 보세요. 그 부정한 자를 위하여 죄를 깨끗하게 하려고 불사른 재를 가져다가 흐르는 물과 함께 그릇에 담고 정결한 자가 우슬초를 가져다가 그 물을 찍어 장막과 그 모든 기구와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뿌리고 또 뼈나 죽임을 당한 자나 시체나 무덤을 만진 자에게 뿌리되 그 정결한 자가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그 부정한 자에게 뿌려서 일곱째 날을 그에게 정결하게 할 것이며 그는 자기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라. 저녁이면 정결하리라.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예법에 따라 정결케 되어지는데 왜 3일째 되는 날 뿌리라고 그러셨을까? 보통 우리가 더러운 거 만지면 빨리 가서 씻잖아요. 왜 3일 동안 묵혀두라고 그러셨는가? 왜일까요? 3일 동안 진짜로 뉘우치라는 거예요. 습관적으로 뭐 묻었으니까 씻어내는 게 아니라 진정한 마음으로 뉘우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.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게 뭐냐 하면, 자, 우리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죠. 시작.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. 하나님이요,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. 하나님 보시는 게 있다는 거예요. 기계적으로 습관적으로 돌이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상한 심령으로 통회하고 자복하는 마음으로 나올 때 하나님 받아주신다. 여기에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요. 이 자리에 저도 의인 아니에요. 여러분이 모르셔서 그렇지 저도 죄인이에요. 예. 말하지 않아서 그렇지 찬송의 고백처럼 나의 죄 흉악하나 고백할 수밖에 없어요. 죄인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어요. 근데 소망이 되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정결하게 씻어주셨기 때문에 오늘도 죄인된 우리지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. 광야와 같은 세상길을 살아가는 동안에 끊임없이 죄에 우리가 오염됩니다. 그런데 그 죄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이 바로 십자가의 보혈의 피예요. 우리가 자복하고 회개하면 주님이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대요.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으면 우리가 산대요. 오늘 말씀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겠어요. 요한일서 1장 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읍시다. 시작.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. 아멘. 이게 은혜입니다. 사죄의 은총을 통해서 늘 정결하게 하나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